자, 이렇게 보시고요. 네, 가까이 보시고요. 자, 여러분 이 두 분이 계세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작아 보이나요? 네. 자, 제가 여기에 이 노트 9의 갤러리 기능을 담았어요. 가까이 보시면. 네, 이렇게 딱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 노트 하나만 좀 갖다 주시겠어요? 네. 제 노트입니다. 제가 실제로 쓰는 노트입니다. 자, 첫 페이지를 펼치면 이렇게 저희 리모컨이 있습니다. 제가 버튼을 눌러달라고 하면요, 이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종이
있고요. 이렇게 장소 검색으로 하시면은 고객님께서 이제 선택해 놓은 카테고리에 맞는 장소들이 이렇게 뜨는데, 뭐 이렇게 내리시면은 구글 지도를 통한 내 위치가 나오고, 올리시면은 이렇게 날씨가 나와요. 잠시만 금방 도와드릴게요.
제가 노트를 써왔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2000 아마도 그래요. 11년도쯤이었을 거예요. 처음에 이 노트가 나왔을 때 그냥 전 인류의 한 5% 정도가 이거를 심하게 겪고 있다 그래요. 네. 이 증상이 어렸을 때 뭐 남들에 비해 책을 잘 못 읽거나 모음 자음 앞에 순서를 좀 바꿔서 읽는다거나 지금도 뭔가 학습을 할 때 뭐 울렁거리거나 오랜 시간 책을 보면 멀미가 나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기본적으로 이런 특징인데 이게 처음에 에 대한 좀 접근법도 좀 힘들었었는데 그게 좀 수월해지고 실제적으로 작품도 좀 많이 늘어나고 역할도 좀 연기가 좀 늘었나? 그러면서 좀 얼굴도 좀 알리게 되고 인지도도 높아졌던 게 사실이고 그렇게 그리고 옆에 가서 이렇게 항상 끄적이고 있으면 주변에 선배님들이 그래요. 야, 뭐하냐? 그래요. 그러면 저 글씨 쓰는데요. 우선 많이 놀래요. 노트 안 써본 사람들은 야, 이게 붓처럼 이게 돼? 이래요. 그리고 나서 그런 말씀하시죠. 야, 이거 선물로 주라. 그리고 카톡 프로필로 막 해놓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알았습니다. 아, 이게 선물이 될 수 있겠구나. 기념일날 생일이나 내 고마움을 느낀 사람들한테 찍은 사진에 글씨를 써주면 야, 5만원 뭐 10만원짜리 선물도 좋겠지만 아, 이것만큼 돈 안 들이는 특별한 선물이 어디 있을까? 그러면서 창준 선배가 달아나 내가 아끼는 곡 중에 소주 한 잔이 있는데 써줄 수 있냐? 그래서 저도 술 한 잔 걸치고 쓴 겁니다. 요즘에 고등학생들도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노래방 가서 콜라 한 잔 들고 <laughs> 이 부른다는 이 노래 10대들도 다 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술 한 잔 먹고 썼습니다. 네, 쓰고 잘할 때 항상 사진 찍고 거기다 기록해두고 그거를 저희 가족 앨범에 차곡차곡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둘째가 태어납니다. 보여주세요. 네.
네, 이것도 노트로 다 만든 작품이에요. 사람들은 그래요. 애한테 너무 많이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손전등 기능. 자, 마술사는요, 빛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잘 보세요. 네. 네, 다시 한번 넣어볼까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박수가 나올 때까지 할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누른 겁니다, 여러분. 자, 이제. 자, 조금만 더 키워볼까요? 자, 그리고 이것을 현실 밖으로 꺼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진짜 카드입니다. 박수 받아야겠죠? 네, 이렇게 말이죠. 자, 이번 반대로. 네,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한 번 더요. 네. 네. 한 번 더요. 네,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사실은 이렇게 S펜을 쥐고 있었습니다. 원격 제어 기능인데요. 자, 이번에 제가 누르지 않겠습니다. 자, 누르지 않는 동안에 한번 눌러볼까요? 네. 그러면 또 움직이게 됩니다. 한 번 더요. 네, 사실은 네, 펜이 두 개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생각보다 귀여운 남자 권혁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많이 오셨네요. 자, 오늘 저는 여러분께 더욱 새로워진 갤럭시 노트 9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진 찍으시라고 엄청 바쁘시네요. 생각보다 귀엽죠? 네! 알고 있습니다. 말랐어요. 감사합니다. 갤럭시 노트 9의 모든 기능을 쉽고 재밌게 속속들이 은근히 아니면 노골적으로 대놓고 알려드릴 specialist 저 권혁수와 함께 갤럭시 노트 9의 모든 것 함께.
카톡 한 번을 따가보네. 이상한 뜻 아냐 마오해. 별거 아냐 그냥 뭐하며 사나 그 생각. Hands up everybody! Let's go! 커피 받은 뭘 나의 아씨. 안녕하세요. 제 이름 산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지금 뭐랬니? 나도 잘 몰라. 넌 조금 놀랬지. 미안해 사과. 난 내일이는 나 후회할 거 알아도 슬러버려. Look everybody! 엄마는 누구니? So what? So what? I'm yeah, never blah, blah, blah. Oh, boy, I'm kinda new to this. Hey, 그만 해야 될까? 그냥 솔직히 말할게, baby. I think I'm in love. Check it differently.
생각만 해도 지게
장난 아니야, no play.
확실히 들어.
There is something going me.
잠은 오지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넌 줄 몰랐어. 왠지 너무
웃고 있는 우리 한여름밤의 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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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Hold up. 지금 나오는 노래 뭔지 잠깐 hold up. 말 끝에 제목 기억 안 나는 옛 노래 흥얼거려 멜로디 시원한 밤 공기 자리 옮겨가 걷자 신나람을 폴짝 뛰어가는 뒷모습 참 쓸쓸해 너란 여자 그러다 건네 한마디 얘기고 파더니 가로등 불빛 아래 포개지는 그림자 하나 이 순간 둘 행복해 셋 어느새 지고 있는 손가락 넷 한여름밤의 꿈 깨고 싶지 않은 한여름밤의 꿀 바로 오늘 같은 무더운 밤 잠은 오지 않고 에이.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넌 나올 줄 몰랐어.
여러분들 지금 진짜 멋있어 보이는 거 알아요? 자, 한 명도 빠짐없이 한 목소리로 Let's go. 셋, 둘, 셋 말씀.
So sweet, so sweet.
끝이 없는 일상의 긴 사이 끝이 없는 삶 속에 아주 천천히 따뜻하게 불어온 삶의 향기 날 잡아주지 가끔씩 현실 졸린 내 귀 속에 재미있는 이야기로 위로 나 잘 지내. 때때로 내 귀를 깨면 놀리긴 해. This my reality break and reality I fight. 항상 찾아 헤맨 나의 Valentine. But the more I try to find 나 쟁쟁하는 사람들 속에 사는 세상 홀로 pantomime 같은 슬픈 외로운 미소에 나 속이고 이들은 깊어진 눈빛에 눈물이 고이고 또 흘러가는 이 밤도 radio 애써 흘러나오는 그 노래 속 나를 또 너를 Hey, put your hands in the air like this. Top for the top like this.
축하드리고요. 저를 불러줘서 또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많이 계속 불러줬으면 좋겠고요. 죄송해요. 너무.
에서 드러낸 내 사실 사람들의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핫해. 커피는 흑인 미국 우하 여기저기 수근대도 이렇고 저렇고 내 눈가에는 항상 눈물이 고여. 버리지만 엄마의 슬픔이 보여. 모든 게 나 때문인 것 같은 죄책감에 하루에 수십 번 넘게 내 얼굴을 씻어내. 하얀 피를 내 눈물에 녹여내. 까만 피부를 난 속을 와우 세상은 나를 판단해. 세상이 미워질 때마다 두 눈을 못 감아. 아빠가 선물해준 음악에 내 혼을 담아. 볼륨을 타고 높이 높이 날아가서 멀리. Love music, love music, love music. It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시간이 흘러나면 세상에 세상에 주체가 있어. 음악은 색깔을 몰라. 번역본을 알려줘. 난 음악을 인도해. 서로의 기대고 We should 준비됐나? And we can ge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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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e can get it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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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And we can get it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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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And we can get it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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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